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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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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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참 하나님의 교회 감람원에서 오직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김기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주제는 참된 증거와 판단입니다. 이 주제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상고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이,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가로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거하니 너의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여도 내 증거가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미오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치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거가 참되다 기록하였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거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어, 이 세상에 에, 완전한 빛이 되어 어, 세상에 탄생하시고 성령으로 잉태되어 탄생하시고 또 어, 아버지의 뜻을 성경의 모든 기록한 대로 완전하게 이루신 어, 예수님께서 가장 확실한 증거를 하고 있고 가장 확실한 판단을 하고 있고 그분이 모든 것을 다 심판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세상에 성경을 가지고 증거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다고 말한 사람은 없겠지요. 예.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신약에 성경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외식하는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 나라에서 왕을, 왕노릇을 하고 또 제사장이 되고 장로가 되고 서기관이나 율법사가 되고 이런 모든 분들이 아, 하나님을 가장 잘 믿고 우리는 가장 확실한 증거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생각하고 그렇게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증거가 가장 참되다. 오직 하나님의 모든 증거는 우리에게서 지금 전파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였지만 선지자 세례 요한이 맨 먼저 와서 그들에게 말할 때 너희가 확실한 증거가 없으니까 너희는 다 어둠에 속하여 있다. 뱀의 미혹이 돼 있고 독사의 새끼가 돼 있다. 이렇게 제일 먼저 선지자 세례 요한이 와서 외식하는 유대인들 중에서 첫 번째 확실한 증거를 하게 됐습니다. 그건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이요.
하나님께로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이름은 요한이라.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아멘.
아멘. 에, 선지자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보냄을 받고 세상에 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하러 왔다. 가장 확실한 증거를 세례 요한으로부터 시작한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나는 이 참 빛이 아니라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 이 증거에 따라서 내 뒤에 능력 많으신 분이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 따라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세례 요한에 대하여 가르치시고 자신에 대하여 가르치실 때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 너희가 일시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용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어, 삼십구 절까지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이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는데 세례 요한이 먼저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할 때 그 세례 요한의 증거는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켜서 비치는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켜지 않으면 꺼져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꺼져 있는 것은 지금 우리 형제님들이 다 세례 요한의 때에 속한 교훈을 듣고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그 증거를 들었어요. 그런 증거를 듣고 내가 이 말씀으로 더욱 확실하게 찾고 구하고 내 입술의 열매로 회개를 하게 되면 등불이 켜 있는 거나 마찬가지고, 내가 잠잠하면 꺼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켜져 있는, 어, 완전히 켜져 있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열심 내지 못할 때는 꺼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한 등불이다. 근데 예수님께서도 육체로 계시는 동안은 마찬가지로 세례 요한의 때에 속하여 있었어요. 영원히 켜, 영원한 등불로 나타나신 예수님은 부활하셨을 때 완전한 등불이 되고 완전한 참 빛이 되어 영원히 꺼지지 않는 빛이다, 이렇게 에, 나타내시고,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주실 때에 완전한 증거가 세워져서 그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시행되게 하시면서 성경 안에 있는 모든 약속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성취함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런 모든 일들을 처음에는 반드시 세례 요한의 증거를 듣고 그것이 마치 어둠을 밝히는 등불처럼 처음에는 회개하라는 명령이 전파되고, 그 증거로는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는 모든 것은 가장 확실하게 전해졌고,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차이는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증거는 확실하되 표적이 없다 그런 거예요. 그럼 예수님에게는 표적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일은 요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칠 절이요?
십 장이요. 요한복음 십 장 사십일 절이요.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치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아멘.
아멘. 자, 여기에서 요한이 말하는 모든 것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한 모든 것은 다 참인데 아무 표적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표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실제로 사람의 눈으로, 육신의 눈으로 보여주는 표적은 없어요. 그런데 에, 데살로니가 후서에 보면은 말씀마다 표적이기로 이런 말씀이 있어요. 편지가 다 편지마다 표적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하늘에서 내려온 편지를 읽는다면 이게 가장 확실한 하나님께서 주신 표적이 여러분들 안에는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나 이제 이런, 이런 일들이 실제로 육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전혀 무슨 성경이 그런 표적이야. 성경 읽으면 그만이지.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생명과 사망에 관한 확실한 증거를 여러분들이 듣고, 아, 내가 영적, 지금 내, 내가 지금 하나님의 모든 명령에 불순종했으니까 그건 죄를 지었고 죄의 삯이 사망이었으니까 이 사망에 속하여 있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인정하고 생명으로 옮겨져가는 이 일이 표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어, 선지자 세례 요한의 첫 번째 그 회개하라는 명령을 전파할 때에 세례 요한이, 아우 세례 요한이 하는 말이 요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에 나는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요.